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왜 이렇게 맨날 피곤하신지 속으로 한 번씩은 그러시죠? 에이, 나이 들어서 그렇지 뭐. 저도 예전엔 그렇게 넘겼거든요. 근데요, 제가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한테 딱 혼났어요. 연세 탓만 하시면 제일 위험합니다. 이러더라고요. 나이도 한 몫을 하기는 하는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요, 왜 우리가 이렇게 늘 피곤한지, 그리고 닭백숙이나 삼계탕 같은 보양식은 진짜 도움이 되는지, 어디까지 믿어야 되는지 그 얘기를 같이 한번 풀어보려고요. 일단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사람이 나이가 들면요, 몸 안에 비상용 배터리가 줄어든다고. 쉽게 말하면 예비력이 떨어지는 거라 그러셨어요. 예전에는 10가지 힘을 써도 거뜬했는데 지금은 6, 7만 써도 금방 방전이 오는 거죠. 근육도 조금씩 빠지고 심정도 예전 같지는 않고 호르몬도 예전처럼 팡팡 돌진 않고 몸 안에 들어있는 기계들이 오래된 가전제품처럼 조금씩 힘이 빠지는 거다. 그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요. 뭐 나이 들었으니까 피곤한 거 당연하지 이렇게 단정해버리면 그게 제일 위험하다 그러셨어요. 의사 선생님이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갑자기 피곤이 확 심해졌다. 그게 두세 주 이상 계속한다. 쉬어도 안 풀린다. 이건 절대 나이 탓으로 넘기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덮어두면 몸이 결국 신호를 더 크게 보낸다네요. 그걸 놓치면 안 됩니다. 저희 또래 친구들 보면요, 맨날 모이면 하는 말이 똑같아요. 야, 나도 그래. 나이 들어서 그래. 뭘 그래. 근데 그 중에 한 명은 진짜 피곤해서 검사해봤디 빈혈이 심하고 갑상선도 늘어져 있고, 또 한 친구는 심장이 약해져서 약 먹기 시작했거든요. 다들 몇 달씩 나이 탓만 하다가 뒤늦게 알게 된 거죠. 그리고 피곤 얘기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잠이에요. 수면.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른이든 어르신이든 보통은 7시간, 8시간은 자야 몸이 그나마 제구실을 한다. 근데 우리 세대 특징이 뭔 줄 아세요? 자랑처럼 이야기해요. 나는 원래 잠 조금만 자도 돼. 5시간이면 충분해. 이게요, 체질이 아니고 습관일 수 있다네요. 몸 안에서는 염증이라는 게 슬슬 올라가고 혈압, 혈당 이런 게 조금씩 삐딱해지는 거예요. 겉으로는 그냥 피곤만 느끼는데 안에서는 경고등이 하나씩 켜지고 있는 거죠.
수면이 어떤 상태냐면요. 겉으로는 누워있죠. 눈도 감았죠. 근데 깊은 잠, 아주 푹 꺼지는 잠이 별로 없는 거예요. 마치 밥은 해놨는데 불을 약불로만 계속 켜둔 느낌. 밥이 제대로 뜸이 안 들고 지북한 상태로 있는 거랑 비슷해요. 아침에 눈 떴는데 누운 것 같기는 한데 몸은 더 무거운 날 있죠. 그게 깊은 잠을 제대로 못 잔 거라네요. 그리고 그 다음이 밥 얘기였어요. 솔직히 사람 나이가 들면서 밥이 막 좋아지는 게 아니라 먹는 게 점점 편의점화 되지 않습니까? 아침은 겨우 커피 한 잔에 과자 몇 개로 때우고, 점심은 흰쌀밥에 국물로 배 채우고, 반찬은 짠 거 조금, 저녁은 또 몰아서 많이 먹고, 그러고는 아, 힘이 하나도 없네. 기운이 왜 이래? 스스로한테 그런 얘기하는 거죠. 의사 선생님이 제 식단을 딱 보시더니 조용히 그러셨어요. 단백질이 너무 부족하네요. 이 단백질이라는 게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대요. 닭고기, 생선, 두부, 계란 이런 게 몸의 벽돌이래요. 집을 지을 때 벽돌이 부족하면 페인트를 아무리 예쁘게 발라도 집이 약해지잖아요. 겉으로는 살이 있어 보여도 속 근육이 쑥 빠져버리는 게 그거라고요. 그래서요, 기운이 없는 건 나이가 문제라기보다는 벽돌이 모자란 집이 흔들리는 느낌에 가깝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육이 줄면 어떻게 되느냐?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후들후들하죠. 계단 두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죠. 그게 체력이 없는 게 아니고 근육 재료가 없는 거라네요. 그래서 피곤이 더 빨리 오는 거고요. 그리고요, 이 얘기는 꼭 드려야 됐다 싶었어요. 스트레스 그리고 마음 상태 이야기. 저도 예전엔 그랬습니다. 나는 우울한 사람이 아니다. 단정했죠. 근데 의사 선생님이 묻는 질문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쉬는 날인데 머리가 멈추지 않으세요? 누워 있어도 내일 일, 가족 일, 돈 걱정이 계속 돌아가요. 여러분도 혹시 그러신가요? 몸은 소파에 붙어 있는데 머리는 이미 회사가 있는 거. 손주는 참 예쁜데 같이 놀 힘이 없어서 그냥 소파에 쭉 기대가 숨만 들이쉬고 있는 거. 마음이 막 울컥하거나 우는 건 아닌데 기쁨이 잘 올라오질 않는 느낌. 이게 꼭 병원 진단명으로 우울증이다, 불안장애다 이렇게 딱 떨어지지 않아도요. 몸에서는 이미 피곤으로 나타날 수 있다네요. 전등 스위치는 켜져 있는데 전구가 오래돼서 불이 깜빡깜빡하는 상태래요.
전기 사용은 계속 되고 전력은 새고 빛은 제대로 나오질 않고 계속 눈이 피곤해지고 머리가 아프고 그런 상태인 것처럼. 여기 하나가 더 얹힐 수 있어요. 만성피로증후군. 이름은 거창한데 설명은 차라리 단순합니다. 피곤이 오래 가요. 며칠 아니 몇 주를 쉬어도 안 풀리고 조금만 움직였다 하면 그 다음날 더 망가지고 잠을 자도 개운한 느낌이 없고 머리는 멍하고 집중이 흐릿하고 몸 여기저기가 쑤시고 아픈 게 세트로처럼 따라다니는 거. 제가 들은 비유 중에 가장 실감났던 게 이거였어요. 핸드폰이 있잖아요. 충전기를 꽂아도요. 예전에는 금방 80, 90 다시 올라갔는데 지금은 겨우겨우 60 거기까지만 올라가고 그 이상은 안 올라가는 거예요. 늘 60 근처에서만 버티는 상태. 만성피로증후군은 몸의 배터리가 그렇게 고장이 난 상태라고 봐야 한다고요. 이 정도면 그냥 체력이 약해졌다 그런 수준이 아니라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장기전으로 관리 계획을 세워야 할 문제라더라고요. 덮어두면 몸이 결국 신호를 더 크게 보낸다네요. 그걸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다들 제일 궁금해하시는 보양식 얘기로 갈게요. 닭백숙, 삼계탕, 예전에 많이 드시던 보신탕까지. 먼저 닭백숙이요. 닭을 푹 삶아서 국물 맑게 하고 대파랑 마늘, 생강 조금 넣잖아요. 그릇에 담으면 위에 기름이 살짝 둥둥 떠 있고 속은 하얀 살코기 보이고 김이 모락모락 나고 그 자체가 벌써 마음이 안정이 되죠. 이게 왜 좋냐면 속이 약한 사람도 비교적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단백질 음식이에요. 튀기질 않고 삶았으니까 부담도 덜하고 국물로 수분, 소금, 약간의 미네랄 이런 것도 같이 채워주고요. 몸이 쭉 빠졌을 때 너무 자극적인 음식 말고 이런 따뜻한 국물 요리가 회복식으로는 참 괜찮은 거예요. 삼계탕은 거기서 좀 업그레이드된 버전이죠. 닭 뱃속에 찹쌀 넣고 인삼 한 뿌리, 대추 몇 알, 마늘 몇 쪽 넣고 푹 끓인 거. 그릇에 담으면 닭이 통째로 들어있고 인삼은 옆에 하얗게 누워있고 대추는 빨갛게 둥둥 떠있고 아, 오늘 보양 좀 한다 이런 기분이 확 나죠. 병원 선생님 얘기가 재미있었어요. 이게 왜 힘이 나냐면 솔직히 말해서 밥이랑 반찬이랑 한꺼번에 든 고열량 식사다. 닭에서 나오는 단백질과 지방, 찹쌀에서 나오는 탄수화물, 거기에 인삼과 대추의 약간의 도움.
인삼이라는 게요, 우리나라에서 오래 쓰여서 그렇지 요즘은 외국에서도 연구가 많이 나와요. 피곤한 사람한테 조금 도와주는 듯한 결과들이 있긴 하대요. 근데 그게 드라마처럼 싹 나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조금 나아졌다 정도, 숫자로 보면 작은 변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계탕 먹고 나 오늘 갑자기 20살 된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면 솔직히 말해서 음식보다는 마음이 더 큰 거고요. 그래도 한 끼 든든하게 먹고 국물에 땀 한번 쫙 빼고 나면 그날 하루 컨디션은 확실히 좀 나아지는 경우가 많죠. 다만 인삼, 홍삼 이런 거를 진하게 농축한 액이나 캡슐로 매일 들이붓는 건 이야기가 달라요. 특히 혈압약, 심장약, 피 묽게 하는 약 드시는 분들은 뭐 하나 새로 먹기 전에 꼭 담당 의사한테 한번 물어보셔야 돼요. 저도 약국 앞에서 홍삼 세일한다고 해서 덥석 사려다가 의사 선생님이 지금 드시는 약이랑 섞이면 안 좋을 수 있다 해서 그냥 내려놨거든요. 이제 보신탕 얘기를 조금 해야겠죠? 세대마다 생각이 많이 다르긴 해요. 예전에는 복날이면 줄 서서 드시고 이거 먹어야 여름을 난다 이런 말씀도 하셨잖아요. 근데 요즘은 상황이 많이 바뀌었어요. 법도 그렇고 사회 분위기도 그렇고 또 위생 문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이제는 개고기를 키우고 잡고 파는 걸 단계적으로 아예 그만두는 쪽으로 나라에서 방향을 정했잖아요. 건강만 놓고 봐도 그래요. 영양 성분을 따져봐도 개고기가 다른 붉은 고기보다 특별히 더 좋다 이런 근거는 없대요. 단백질, 지방, 칼로리 이런 게 소고기랑 비슷한 정도라네요. 차라리 관리 잘 되는 닭, 소, 생선, 콩 이런 걸로 안전하게 단백질 채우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요즘 이렇게 생각해요. 보신탕은 뭐 옛날 이야기, 어릴 때 아버지 따라가서 먹던 추억, 그 정도로 건강 때문에 일부러 찾아 먹어야 할 음식은 아니다. 그리고 먹어서도 안 된다. 기력 보충하려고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닭백숙, 삼계탕보다 더 위험한 건 따로 있더라고요. 각종 비법, 엑기스, 건강 보조식품. 마트나 약국 가면요, 병이 반짝반짝한 게 얼마나 많은지 라벨에는 다 써 있어요. 피로회복, 간 기능 개선, 활력 증진, 보는 제가 다 힘이 나더라니까요. 근데 병원에서 간 전문 선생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런 제품들 중에 일부가 간을 많이 괴롭힌대요. 녹차에서 진하게 뽑은 성분, 강황에서 뽑은 노란 성분, 잠 잘 오게 해준다는 특이한 약초들, 이런 것들이 드물지만 간이 완전히 상해서 입원하는 경우가 실제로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요, 한 가지만 먹으면 또 모르겠는데 사람 마음이 그렇잖아요. 이것저것 좋다 하면 다 같이 먹어버려요. 멀티비타민에 홍삼에 루테인에 관절에 좋다는 거에 또 어디서 사온 알 수 없는 환까지. 간은 조용한 장기라서요. 버티고 버티다가 어느 날 갑자기 확 무너질 수 있다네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아주 딱 잘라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냄비에 넣고 끓여 먹는 재료 수준은 음식으로 보셔도 좋다. 근데 병에 담겨서 농축돼 있는 거는 약으로 보셔야 한다. 기억하기 좋죠? 국에 몇 쪽 들어가는 인삼, 대추 이런 건 괜찮은데 병에 든 진한 엑기스, 알약, 액상 이런 건 막 먹지 말고 꼭 상의하고 오래는 먹지 말자. 그럼 이제 진짜 피로를 줄이려면 뭐부터 해야 되느냐? 보양식은 솔직히 말해서 플러스 알파예요. 몸의 바닥을 받치는 건 따로 있어요. 첫째로 잠자리 시간부터 정해야 돼요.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기상 시간을 먼저 정하고 거기서 거꾸로 7시간, 8시간을 빼보시라. 예를 들어 아침 6시에 일어나야 한다. 그러면 10시쯤에는 잠자리에 누워야 된다는 계산이 나오죠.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집안 분위기를 조금 낮춰야 돼요. 거실 불도 너무 환하게 켜지 말고 휴대폰 들여다보는 시간 줄이고 드라마 마지막 회 이런 거 보다가 자면 마음이 먼저 흥분해서 몸이 못 자요. 차라리 라디오나 음악을 조용히 틀어놓고 잡지를 넘기거나 그냥 멍하게 앉아 계시는 게 훨씬 낫대요.
카페인은요, 우리 세대는 커피를 친구처럼 생각하잖아요. 저도 하루 두세 잔은 기본이었는데 오후 두세 시 이후에는 안 마시는 걸 목표로 잡으라네요. 커피는 아침 친구다 이렇게 정하면 좀 쉽더라고요. 그 다음이 움직임이에요. 아니, 피곤한데 무슨 운동이냐 하시죠. 근데 이상하게도요, 제대로 된 가벼운 운동은 피곤을 줄여줘요. 막 땀 뻘뻘 흘리는 운동이 아니라 조금 숨이 차다 싶을 정도로만 걷기, 마트까지 갈 때 차 안 타고 천천히 걸어가 보기, 집안에서도 일부러 자꾸 일어나기. 근육은 안 쓰면 굳어버려요. 안 와서 쉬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더 무거워지는 거죠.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다리가 후들거리는 건 근육이 놀란다는 뜻이래요. 근육 입장에서 보면 갑자기 호출당한 거지요. 너 어디 있었어? 왜 갑자기 쓰냐? 이런 느낌. 그래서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운동은 끝나고 나서 상쾌한 피곤이 오는 정도까지만, 운동하고 난 뒤 이틀 내내 골골대면 그건 과한 거고 지금 몸 상태보다 욕심이 너무 앞선 거다.
만성피로증후군처럼 조금만 움직여도 다음날 한 방에 무너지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더더욱 혼자서 무리하게 운동 늘리시면 안 되고 반드시 의사랑 상의해서 악화가 안 되는 범위에서만 살살 움직여야 된대요. 그리고 우리가 제일 어려워하는 게 에너지 안배예요. 저도 가끔 그럽니다. 어느 날 컨디션이 괜찮아요. 그럼 그날 밀린 집안일을 다 해버려요. 옷장도 정리하고 창틀도 닦고 마트도 가고 손주도 데리고 놀고. 그러고 나면 이틀은 아예 낙다운. 이걸 선생님이 뭐라고 부르냐면 배터리를 매일 100%나 써버리는 습관이라고 하더라고요. 나이 들수록은요, 배터리를 60, 70까지만 쓰는 연습을 해야 된대요. 그래야 내일 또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중요한 일은 오전에 조금씩 나누고 오후에는 가벼운 일만 하고 중간중간에 잠깐씩 앉아서 쉬고 오랫동안 서 있어야 하는 일은 중간에 의자 하나 가져다 놓고 앉았다 일어났다 이렇게 에너지를 조금씩 쪼개서 써야 피로가 덜 쌓인다네요. 밥은요, 거창하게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식사 한 번 하실 때마다 단백질이 손바닥 하나만큼 들어갔나? 닭가슴살 한 조각, 두부 몇 모, 계란 후라이 2개, 생선 한 토막 이런 거 하나라도 반드시 들어가야 근육이 버틴대요. 그리고 물은 특별한 병만 없으시면 하루에 큰 물병 하나 정도는 비우는 걸 목표로. 물 대신 커피, 물 대신 탄산음료 이건 안 되는 거고요. 물은 물로 채워야 돼요. 그 위에다가 가끔 닭백숙, 삼계탕으로 보양을 얹어 주시는 거예요. 밑바닥이 없는 상태에서 보양식만 먹으면 바닥에 구멍난 물통에 물 붓는 거랑 똑같다 이런 말도 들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꼭 말씀드릴게요. 언제는 나이 탓이라고 넘겨도 되고 언제는 꼭 병원에 가봐야 되느냐. 선생님이 딱 정리해 주신 게 이거예요. 피곤이 두세 주 이상 계속되고 점점 심해진다. 쉬어도 도통 회복이 안 된다. 살이 자꾸 빠진다. 입맛이 뚝 떨어진다. 밤에 땀을 유난히 많이 흘린다. 계단 두 층만 올라가도 숨이 어지럽게 찬다. 가슴 통증, 심한 두통, 어지럼, 말이 꼬이거나 팔다리가 힘이 빠지는 느낌이 있다.
이런 것들이 하나라도 겹친다. 이럴 때는요, 에휴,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이 말 하시면 안 돼요. 그냥 가까운 내과나 가정의학과 가셔서 기본 피검사 한 번만 해보셔도 피로의 원인이 어느 쪽인지 대충한 그림이 나온다네요. 그러니까요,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피곤을 무조건 나이 핑계로 돌리지 말자. 둘째, 잠이랑 밥이랑 스트레스 이 셋을 정리하는 게 제일 큰 보약이다. 셋째, 닭백숙이랑 삼계탕은 좋은 회복식이긴 하지만 병을 고치는 약은 아니다. 넷째, 보신탕이나 정체 모를 엑기스, 싸게 파는 고농축 건강식품에는 선을 그어두자. 이 정도만 머릿속에 넣어두시고요. 오늘 저랑 한 약속 하나만 하시죠. 앞으로 피곤하면 나이 탓부터 하지 말고 잠, 밥, 스트레스, 병원 검사 이 네 가지를 먼저 떠올리자. 저도 요즘은 누가 왜 이렇게 피곤하냐 물어보면요, 나이 들어서 그래 이 말을 좀 아껴요. 괜히 나이만 욕먹잖아요, 억울하게. 우리 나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다음에는 정말 잠 잘 자는 방법, 그 얘기만 놓고 한번 푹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거요, 말해보면 한 시간이 아니라 밤새워도 끝이 안 나요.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누워서는 피곤한데 막상 불 끄면 눈이 말똥말똥해지는 그 밤. 그 얘기를 다음번에 천천히 해보지요. 아, 그리고요. 이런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살짝, 댓글로 본인 얘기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이야기 준비할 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같이 또 얘기 나눠요. 숨 좀 고르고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